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119 뉴스의 케일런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결국 그 바이오주의 주식이 상장 폐지됐다는 소식입니다. 자, 이 표현 영어로 배워보겠습니다. 결국 그 바이오주는 상장 폐지됐어요. 자, 이 표현을 한번 볼게요. 그 바이오주. 자, 이 표현은요, 그냥 the biotech firm 이라고 하시면 돼요. Biotech firm에서 일단 firm이라는 단어는 company랑 똑같은 그냥 회사라는 뜻이에요. Biotech은 바이오테크라는 뜻으로 biotechnology라는 표현의 줄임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The biotech firm, 그 회사가 어떻게 됐어요? 그 주식을 대표하는 게 그 회사죠. 그렇죠? 그 회사 이름을 이렇게 씁니다. The biotech firm 결국에는 eventually got delisted. 자, delist라는 단어가 여기서 이제 핵심 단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list에서 없어지다, 리스트에서 사라지다, 빼지다, 뭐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delisted이라고 하면 여기서는 상장 폐지되다, 뭐 이런 뜻이겠죠. 상장을 폐지하다라는 표현이 delist. 그러니까 주식 목록이 쫙 있는데 거기서 쏙 빠졌다는 그런 의미겠죠. 아이고야, 그 바이오주 주식, 그 주가 결국에는 상장 폐지됐어요. The biotech firm eventually got delisted. 자, 그래서 eventually, 결국이라는 이 말이 들어감으로써 뭔가 좀 안 좋은 게 계속 있었나 봐요. 그래서 상장 폐지될까 안 될까 이런 기간이 있은 후에 결국 그렇게 됐다라는 뉘앙스를 갖고 있습니다.
The biotech firm eventually got delisted. The biotech firm eventually got delisted. The biotech firm eventually got delisted.